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소서리스 맨땅 공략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이미 2년 전에 만들어둔 소서 공략 영상이 있긴 하지만 지금 봐보니 부족한 부분도 많이 보이고 좀 더 최신 트렌드에 맞춘 쉬운 공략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리뉴얼하게 되었습니다. 미리 알아두면 좋은 몇 가지 팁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투척무기, 장신구, 스킬 붙은 템 등을 팔아 골드를 많이 모으는 것입니다. 골드를 충분히 모아야 물약과 몇몇 필요한 아이템들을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 보석, jewel, 룬을 잘 모아두는 것입니다. 특히 최하급 보석은 초반에 빠른 골드 수급을 하는데 유용하고요. 그 외에 최상급 보석, 룬, jewel은 craft, cubing, runeword 제작 등을 할 때 쓸 수 있으니 최소 헬 졸업까진 다 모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꼭 모든 몬스터를 다 잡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유니크 몬스터 무리와 챔피언 몬스터가 경험치와 드랍률이 높기 때문에 이 녀석들 위주로 잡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억지로 모든 몬스터를 다 잡는 건 보통 효율이 떨어집니다. 네 번째, 저항이 붙은 아이템 위주로 착용하는 것입니다. 디아2의 저항은 타게임의 마법 방어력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 생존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항만 잘 챙겨도 액트 진행하는 것이 훨씬 수월해요. 자, 이제 소서리스 초반 스탯 및 스킬 찍는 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탯은 사실 딱 정해진 건 아닌데 저 같은 경우 2레벨부터 4레벨까지는 활력을 찍고 5레벨부터 8레벨까지는 힘을 찍고요. 그 다음 9레벨부터 11레벨까지는 마력을 찍어준 다음 12레벨부터는 대부분 활력에 투자합니다. 중간에 장비 착용을 위해 힘과 민첩을 더 찍는 경우도 있고요. 스탯은 상황과 취향에 따라 재량껏 찍으셔도 좋습니다. 초반 스킬의 경우 저는 번개파장을 쓰는 노바소서를 선호하는데 일단 2레벨부터 4레벨까진 번개줄기를 찍어주시고요. 아카라 보너스는 얼어붙은 갑옷, 5레벨에선 스킬 포인트를 아꼈다가 6레벨에 염력과 서릿발을 동시에 찍고 7레벨부터 11레벨까진 전자기장을 쭉 찍습니다. 그리고 12레벨부턴 번개파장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8레벨에선 순간이동을 찍고 번개파장을 계속 찍어주다가 30레벨 때 번개숙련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초반에 노바소서가 아니라 파볼소서를 하셔도 되는데 효율은 노바가 압도적이라 생각합니다. 노바소서라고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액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처음 길을 따라가며 악의 소굴이 보일 텐데 입구 앞에 포탈을 열어둔 뒤 길을 쭉 따라가서 차가운 평야 웨이를 찍어주세요. 그리고 그 웨이를 타고 마을에서 다시 악의 소굴로 가면 동선을 아낄 수 있습니다. 2레벨이 됐을 때 번개줄기를 찍어주세요. 번개파장을 배우기 전에는 이 녀석을 주력기로 쓰면 됩니다. 악의 소굴 몬스터를 다 잡고 아마 포탈이 없을 텐데 저장 및 종료를 통해 공짜로 마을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카라 보너스로는 얼어붙은 갑옷을 찍어주세요. 소서를 타격한 몬스터를 얼려서 안정성이 대폭 상승합니다. 그리고 아카라에게 포탈북, 감정북을 구매한 다음 스태미나 포션을 한 8개 정도 구매해주세요. 극초반엔 지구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스태미나 포션을 미리 챙겨두면 좋습니다. 그리고 물약을 빨리 사는 팁을 말씀드리자면 좌클릭 엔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클릭으로 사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살 수 있어요. 다만 채팅키가 보통 엔터로 되어 있을 텐데 설정에서 다른 키로 바꿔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액트를 진행하다가 중간에 이소켓 흰색 갑옷이 나오면 미리 저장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runeword 잠행의 재료로 쓸 거거든요. 물론 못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차가운 평야를 지나 바위벌판의 웨이를 찍어준 뒤 지하 통로를 통해 어둠 숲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중간에 6레벨이 돼서 염력과 서릿발을 찍어주었습니다. 염력은 웨이, 신단, 창고 등을 멀리서도 클릭할 수 있는 스킬이고요. 앞으로 사냥할 땐 서릿발 사용 후 번개줄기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둠숲에서 이니푸스 두루마기를 획득한 다음 바로 어둠숲 다음 맵인 검은습지로가 웨이를 찍어주세요. 그리고 마을에 돌아와 아카라에게 말을 건 뒤 다시 바위벌판으로 가서 돌덩이들을 클릭하면 빨간 포탈이 나오는데 거기서 케인 하라방탱이를 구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사실 케인을 구출하지 않아도 액트는 진행이 가능해요. 자, 이제 검은 습지에서 2층 탑을 찾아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leveling과 룬 획득을 위한 파밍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명 타워런이라 하죠. 백작을 잡으면 보통 룬을 주는데 잠행을 만들기 위한 탈룬과 에드룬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추가로 랄룬도 미리 좀 먹어두면 좋고요. 2층 탑의 경우 다음 층으로 가는 길을 대략 아는 방법이 있는데 통로가 나온 방향에서 캐릭터 기준 좌회전을 하시면 됩니다. 7레벨부터 11레벨까진 전자기장을 쭉 찍어주세요. 전자기장은 적의 남은 체력의 4분의 1만큼 데미지를 주는데 체력이 많은 유니크 몬스터와 보스 몬스터에게 써주면 좋습니다. 중간에 8레벨이 됐으면 기드에게 도박으로 세줄 벨트를 구매해주세요. 벨트에 물약을 더 많이 저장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탈룬과 에드룬을 모두 획득했기 때문에 다시 액트를 진행하겠습니다. 검은 습지를 지나 타머고원의 한시 방향으로 쭉 가면 수도원이 나오는데 그 안에 있는 외부 회랑 웨이를 찍어주세요. 외부 회랑의 경우 분수대가 없으면 한시, 분수대가 있으면 분수대에서 웨이를 바라보는 방향의 길이 있는데 저는 지금 분수대가 없으니까 한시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병영에서 망치를 챙겨주고 감옥맵을 쭉 지나 내부 회랑으로 가시면 되는데 저는 중간에 12레벨이 돼서 번개파장을 찍어줬습니다. 앞으로는 이 녀석을 주력 스킬로 쓸 생각인데 서릿발을 한번 써주고 번개파장으로 몬스터를 잡으면 됩니다. 체력이 많은 몬스터에겐 전자기장을 미리 써두면 좋고요. 내부 회랑을 지나 지하묘지 4층에 도착했는데 여기엔 액트1 보스 안다리엘이 있습니다. 안다리엘을 잡기 전에 상점에서 해독 포션을 몇 개 먹어주세요. 독저항에 올라 안다를 더 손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안다리엘은 먼저 전자기장으로 피를 쭉 깎아주시고요. 마무리는 번개파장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액트2에 도착한 뒤 먼저 용병을 한 명 고용해도 좋은데 저는 기도 용병을 주로 쓰지만 취향에 따라 다른 걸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사실 소서는 용병을 안 써도 돼요. 일단 액트2 하수도에 있는 라다먼트를 잡고 기술책을 획득해주세요. 그리고 마을 밖으로 나가서 바위투성이 황무지를 지나 메마른 언덕에 있는 망자의 전당을 찾아주세요. 찾았으면 바로 들어가지 말고 포탈을 열어둔 뒤 다음 맵인 머나먼 오아시스로 가서 웨이를 찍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마을에 돌아와 망자의 전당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동선을 아끼는 방법이죠. 망자의 전당은 가운데 길 기준 왼쪽 방향에 보통 길이 있고요. 그렇게 3층에서 호라드림함을 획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머나먼 오아시스에 있는 구더기굴로 가면 되는데 구더기굴의 경우 1층과 2층은 입구 통로 방향에서 캐릭터 기준 우회전을 하면 다음 층으로 가는 길이 있고요. 3층은 1시 방향에 고정적으로 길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왕들의 지팡이까지 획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머나먼 오아시스 다음 맵인 2층 도시를 지나 발톱 독사 사원으로 가주세요. 독사의 목걸이를 획득한 다음 지팡이와 함께 cubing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드로그난에게 말을 건 뒤 제르인이 있는 궁전 안의 하렘으로 가주세요. 하렘과 궁전 지하를 지나면 비전의 성역이 나옵니다. 비전의 성역은 네 갈래 길이 있는데 랜덤한 곳에 소환사가 위치합니다.
그리고 17레벨이 됐다면 이 소켓 회색 이름 갑옷의 탈룬과 에드룬을 순서대로 박아 자맹을 만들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헬 졸업까지도 쓸 수 있는 핵심 아이템이죠. 이 소켓 갑옷이 없다면 찰시나 파라에게 갑옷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파란색 매직 아이템에는 룬워드를 만들 수 없어요. 회색 이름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또 소켓 뚫린 방패가 있다면 다이아몬드를 박아 쓰셔도 좋습니다. 모든 저항을 챙길 수 있거든요. 대망의 18레벨이 됐는데 소서리스 핵심 스킬 순간이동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액트를 최소 2배는 더 빠르게 진행할 수 있어요. 첫 캐릭으로 소서를 고르는 가장 큰 이유죠. 다만 이제부터 마나 소모량이 급격히 높아질 텐데 이를 조금이라도 극복하기 위해 소켓 뚫린 무기에 티르룬을 박아 쓰셔도 좋고요. 투구에 사파이어를 박아 마나량을 높이는 것도 좋습니다. 비전의 성역에 소환사를 처치하고 신비술사 협곡으로 가면 방이 총 7개가 있는데 각 방의 경우 문양에 따른 위치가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 바람개비 모양이니까 딱 중간에 진짜 탈라샤 방이 있겠네요. 진짜 탈라샤 방에는 지팡이를 꽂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 아까 만든 호라드림 지팡이를 꽂아주시면 액트2 보스 두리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두리엘을 만나기 전에 미리 해동 포션을 먹어주세요. 두리엘의 냉기 공격에 좀 더 잘 대처할 수 있습니다. 두리엘은 안다와 마찬가지로 전자기장으로 피를 깎은 뒤 번개파장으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두리엘을 잡았으면 제르인에게 말을 걸고 메시프를 통해 액트3로 가면 됩니다. 하렘에서 포탈을 열면 더 빠르게 갈 수 있어요. 액트3와 액트4는 화염 공격이 꽤나 아픈데 이 소켓 투구에 랄룬 2개를 박아 사용하면 화염저항을 높게 챙길 수 있습니다. 근데 화염저항이 부족하다고 못할 정도는 또 아니어서 저는 굳이 랄랄 투구를 사용하진 않겠습니다. 또 액트3 맵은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일단 거미숲, 거대습지, 약탈자 밀림 모두 중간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3곳 있고요. 그 중에 한 곳엔 웨이가 존재하고 다른 한 곳엔 퀘스트 장소가 존재합니다. 나머지 하나는 꽝이고요. 물론 거대습지는 퀘스트 장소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대습지와 약탈자 밀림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종종 있는데 대충 이런 식으로 맵이 구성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미숲에서 바로 약탈자 밀림으로 가는 경우도 있는 거죠. 일단 거미숲의 거미동굴에서 칼림의 눈을 획득해주시고 그 다음 약탈자 밀림에 있는 약탈자 소굴을 찾아주세요. 약탈자 소굴을 바로 들어가지 말고 입구 앞에 포탈을 열어둔 뒤 약탈자 밀림의 한시 방향으로 쭉 가시면 하부 쿠라스트가 나옵니다. 거기서 좀 더 쭉 가면 쿠라스트 시장이 나오는데 쿠라스트 시장에 웨이를 찍고 웨이를 통해 마을에 돌아와 포탈을 타서 약탈자 소굴을 가시면 되겠습니다. 동선을 아끼는 방법이죠. 약탈자 소굴은 통로 기준 좌회전을 하면 다음 층으로 가는 길이 나오고 약탈자 소굴 3층에서 칼림의 뇌까지 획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쿠라스트 시장에 있는 하수도로 가서 칼림의 심장까지 획득해 주신 다음 다시 쿠라스트 시장으로 가 한시 방향으로 입구가 나있는 사원에서 라메센 고서를 획득하시면 되겠습니다. 크라빙컬의 네임드 의원을 잡으면 칼림의 도리깨를 드랍하는데 그걸 나머지 칼림 시리즈와 함께 cubing하면 칼림의 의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칼림의 의지를 장착하고 유혹의 보주를 부시면 메피가 있는 증오의 억류지로 갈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염력으로도 유혹의 보주를 부실 수 있습니다. 증오의 억류지 같은 경우 1층은 통로 기준 좌회전을 하시면 되고요. 2층은 통로 방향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3층이 나올 텐데 메피스토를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메피도 다른 보스와 마찬가지로 전자기장 사용 후 번개파장으로 마무리하시면 돼요.
액트4의 경우 평원 외곽을 지나 절망의 평원으로 가면 되는데 평원 외곽은 7시, 5시, 1시 방향의 길이 있습니다. 저는 1시 방향에 있었네요. 절망의 평원에 도착했으면 이주아를 처리한 뒤 티리엘에게 스킬 포인트 2개를 획득하시면 되겠습니다. 절망의 평원도 평원 외곽과 비슷하게 1시, 11시, 7시, 5시 방향의 길이 있고요. 절망의 평원과 저주받은 자들의 도시를 지나 불길의 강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불길의 강은 1시 방향으로 길이 나 있습니다. 중간에 불길의 강에서 헬포지 퀘스트도 미리 해두시면 좋습니다. 저는 운이 나쁘게도 아이드룬이 걸렸네요. 불길의 강 웨이를 찍고 1시 방향으로 쭉 가면 혼돈의 성역, 일명 카생이 나오는데 카생의 씨를 모두 열고 거기서 나오는 대장 몬스터를 다 잡아주면 액트4 보스 디아블로가 소환됩니다. 디아블로도 마찬가지로 전자기장 사용 후 번개파장으로 마무리하면 되는데 100만 볼트가 정말 아프니 잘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못 피할 때를 대비해서 포탈도 미리 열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액트5를 진행하기 전에 미리 25레벨을 찍어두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액트5는 25레벨 전에는 경험치 페널티가 존재하거든요. 또 중간에 골드가 없으면 상점에서 저렴한 매직 완드나 스태프 등을 구매하여 최하급 보석 3개와 함께 큐브해놓고 돌려주세요. 이러면 해당 매직 아이템의 옵션이 변하면서 스킬이 보통 붙는데 상점에 더 비싼 값에 되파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25레벨을 달성했으니 액트5를 진행할 건데 핏빛 언덕에 있는 쉔크를 잡으면 라스크 소켓 1회를 확보할 수 있고요. 혹한의 고산지에서 바바리안 세무리를 모두 구출하면 탈날 오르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영혼과 고대인의 서약을 만들 수 있는 룬이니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수정동굴에 있는 얼어붙은 강에 애냐를 구출하면 보상으로 저항의 두루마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정동굴, 빙하의 길, 얼어붙은 동토를 지나면 고대인의 길이 나오는데 이곳에 있는 아리아 정상으로 가면 전설의 삼바바를 만날 수 있습니다. 노말 삼바바는 탈릭의 탑블레이드만 조심하면 어렵지 않게 깰 수 있어요. 그 다음 세계사 성채를 지나 파괴의 왕좌로 가서 바알의 하수인 5세트를 잡아주면 최종 보스 바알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바알도 다른 보스와 마찬가지로 전자기장 사용 후 번개파장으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통 난이도가 모두 완료됐습니다. 이제 보통 난이도 클리어 스펙 보여드릴게요. 악몽 난이도도 보통 난이도와 유사하게 진행하시면 되는데 그중 핵심은 타워런입니다. 악몽 난이도 타워런을 통해 루너드 영혼을 위한 탈 줄 오르트엠과 그 재료인 4소켓 검, 루너드 고대인의 서약을 위한 랄 오르트 탈과 그 재료인 3소켓 방패, 혹은 루너드 가군을 위한 샬 에드와 그 재료인 2소켓 방패, 루너드 전승을 위한 오르트 솔과 그 재료인 2소켓 투구, 이걸 목표로 파밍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나머지는 악몽 끝나기 전에만 만들어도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건 루너드 영혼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용병 무기로 쓸 통찰을 위한 라알티르 탈솔과 그 재료인 사소켓 미늘창까지 얻으면 좋긴 한데 저는 용병을 쓸 생각은 아니라서 통찰은 만들지 않겠습니다. 아마 룬은 100작을 잡으면 쉽게 얻을 수 있을 텐데 재료템 얻는 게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일단 35레벨까지는 악몽 타워런을 쭉 해주세요. 중간에 30레벨이 됐을 때는 번개 숙련을 꼭 찍어주시고요. 만약 35레벨까지 파밍했는데도 재료템이 안 나와서 영혼을 만들지 못했다. 그러면 보통 난이도 카우방을 파밍해서 거기서 나온 broadsword, crystal sword, long sword를 라슈크에게 맡겨 4소켓을 뚫은 뒤 거기에 영혼을 제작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건 보통 난이도 카우방에서 얻은 걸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보통 난이도의 다른 지역에서 획득한 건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사실 broadsword와 long sword는 악몽 난이도에서 얻은 걸 쓰셔도 되긴 하는데 괜히 헷갈리실 수 있으니 그냥 깔끔하게 보통 난이도 카우방에서 얻은 걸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전승과 고대인의 서약의 경우 보통 난이도 액트2에 있는 파라와 드로그난에게서 재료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저는 따로 획득하기 귀찮아서 그냥 얘네한테 재료를 구매한 뒤 전승과 고대인의 서약을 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혼을 만들었으면 이제 아카라에게로가 스탯 스킬 초기화를 해주세요. 이제 냉기화염 이원소를 사용하는 소서를 갈 건데 종류가 여러가지가 있거든요. 저는 그 중에서도 히드라 오브를 가겠습니다. 이게 손이 제일 편해요. 당연히 파보로브나 분리 히드라를 가셔도 좋습니다. 스탯은 힘은 60 혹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더 찍으셔도 되고 민첩은 최대한 안 찍는 게 좋은데 그래도 아이템 착용에 필요하면 약간 찍어주시고 나머지는 모두 활력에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킬은 일단 필수 스킬인 얼어붙은 갑옷, 전자기장, 염력, 순간이동을 하나씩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 얼음보주 최대, 냉기숙련 최대, 히드라 최대, 화염숙련 최대 이렇게 주신 다음 얼음보주, 히드라, 냉기숙련, 화염숙련 순으로 마스터하시면 되겠습니다. 얼음보주가 메인 스킬이고요. 히드라는 냉기면역 처리 및 보조 데미지 역할을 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사용은 얼음보주는 자체 delay가 있어서 계속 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얼음보주 한 번 쓰고 히드라 두 번 쓰고 또 다시 얼음보주 한 번, 히드라 두 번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대충 직감에 맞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얼음보주의 경우 끝거리에서 맞추면 더 많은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보스 잡을 때는 끝거리에서 맞춰주시면 좋아요. 추가로 30레벨부터 아카라나 드로그난에게서 충전형 저항감소가 붙은 완드를 구매할 수 있는데 하나 미리 사두는 게 좋습니다. 1레벨 저항감소 완드의 렙제는 36이니 36레벨 전에는 빨간색 완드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냥 액트를 쭉쭉 밀면 돼요. 헬 난이도 전까지는 막히는 구간이 없을 거예요. 또 중간에 룬이 남고 방어력이 높은 재료를 획득한다면 거기나 자맹이나 전승을 다시 제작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악몽 난이도부턴 디아에게 딱 붙으면 100만 볼트가 맞지 않습니다. 보통 난이도보다 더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악몽 난이도까지 모두 완료했고요. 현재 착용 장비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지옥 난이도인데 미리 말씀드리자면 소서에게 지옥 난이도는 꽤나 어려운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마인드 세팅이 필요한데 첫 번째, 할 것만 딱 하자는 것입니다. 맵의 몬스터를 일일이 잡을 필요 없어요. 몬스터는 최대한 생략하고 퀘스트에 필요한 것 위주로 빠르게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죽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소서가 워낙 물몸이라 몇몇 상황에서 억까를 당하면 쉽게 죽는 경우가 있을 텐데 그렇다고 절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시 도전하면 의외로 쉽게 그 상황을 넘기실 수 있을 겁니다. 핵심은 순간이동이에요. 만약에 소서 생존이 너무 힘드시면 파밍으로 네프룬과 룬룬을 획득하여 이소켓 갑옷의 루너드 연기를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생존력이 대폭 상승할 거예요. 그리고 지옥 난이도에서 쓰기 좋은 크래프트 몇 가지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상황에 따라 조금씩 활용하시면 좀 더 수월한 진행이 가능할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지옥 난이도를 진행할 건데 일단 악의 소굴을 비롯한 서브 퀘스트는 다 생략하고 빠르게 안다리엘을 잡아주세요. 한 40레벨 초반만 돼도 안다리엘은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액트2에 입성한 뒤 안다리엘 혹은 액트2 마을 밖에 있는 바위 무덤에서 60에서 65레벨 정도까지 파밍하시면 되겠습니다. 유니크 아이템 파밍에는 안다리엘을 잡는 게 좀 더 유리하고요. 바위 무덤은 재료템 파밍에 유리하고 모든 아이템이 드랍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혹은 지옥 난이도 자체가 너무 힘드신 분은 남의 카우를 도셔도 됩니다. 운이 좋으신 분들은 여기서 졸업급 아이템도 드실 수 있을 텐데 저는 운이 없다는 가정하에 여기서 득템은 전혀 없이 진행하겠습니다. 딱 60레벨까지 leveling만 할게요. 자, 이제 60레벨이 됐으니 액트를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액트2는 순간이동으로 빠르게 몬스터를 스킵하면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고요. 액트3는 트라빙컬이 약간 까다롭긴 한데 거리를 잘 벌리면서 얼음보주와 히드라로 의회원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네임드 의회원 한 마리만 잡아도 칼림의 도립개가 드랍됩니다. 액트4는 나머지는 다 넘길 수 있지만 혼돈의 성역은 스킵이 불가능하거든요. 이곳이 소서 입장에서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데 일단 한시 방향으로 쭉 가서 몬스터를 적당히 처리한 뒤 봉인을 열어주면 군주 사이스가 나옵니다. 이 녀석이 화염 면역이 아니면 합격입니다. 화염 면역이면 리방을 하셔야 되고 그게 아니라면 히드라를 통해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저항감소 원드로 저항을 깎아주면 더 빠르게 잡으실 수 있겠죠. 그리고 3시 방향으로 가서 봉인을 열면 영혼의 장식자가 나오는데 이 녀석이 냉기 면역이 아닐 시 얼음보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냉기 면역이면 어쩔 수가 없어요. 리방해야 합니다. 이 둘만 잘 처리해도 나머지 진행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액트5는 에냐 라슈크 일단 다 생략하고 빠르게 삼바바를 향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바바를 잡으면 되는데 그냥 잡을 수도 있긴 하지만 상당히 빡세거든요. 그래서 삼바바 glitch라는 일종의 버그를 이용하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굉장히 쉬운데 삼바바를 소환한 뒤 이쪽 기둥 근처에 위치해주세요. 그리고 콜릭이 도약 공격을 사용할 때 포탈을 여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콜릭이 도약 공격을 하려는 지점에 아직 있다고 인식이 돼서 길이 막히거든요. 이걸 10회 정도 반복하면 이곳의 길이 완전히 막힙니다. 아무튼 저처럼 길이 막혔으면 이제 삼바바를 잡아볼 건데 삼바바의 경우 콜릭은 화염 면역이면 안되고요. 나머지들은 냉기 면역이 아니어야 합니다. 조건에 맞게 소환됐으면 오른쪽으로 삼바바를 유인해주세요. 삼바바가 유인됐을 때 순간이동을 통해 건너편으로 넘어가시면 끝입니다. 이제 여기서 얼음보주와 히드라만 써주면 굉장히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저항감소 원드를 사용하면 더더욱 빠르게 잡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바알을 향해 쭉 가면 되는데, 바알의 두 번째 하수인으로 나오는 해골들이 냉기 면역이기 때문에 얘네는 저항 감소를 걸어준 뒤 히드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바알은 최종 보스지만 제일 쉽습니다. 편하게 잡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소서리스 맨땅에서 헬 졸업까지 모든 육성이 완료됐습니다. 먼저 지옥 난이도 클리어 스펙부터 보여드릴게요. 지옥 난이도를 졸업한 뒤에는 안다 메피 위주의 보스런 혹은 바위무덤 카우방 파밍을 통해 spec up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최우선 목표로는 냉기 파괴참을 획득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냉기 파괴참 획득 시 블리오브 소서로 전향하여 파밍을 하시면 되는데, 블리오브 소서 스킬은 소서 필수 스킬들을 하나씩 찍고 눈보라 마스터, 얼음보주 마스터, 냉기 숙련 마스터, 그리고 남는 포인트는 모두 눈보라의 시너지 스킬에 주시면 되겠습니다. spec up이 어느정도 됐으면 하지 못했던 퀘스트도 모두 완료해주시고요. 아이템의 경우 일단 탈셋을 다 모아서 탈셋 블리오브로 파밍하다가 무공을 만든 순간부터 사신소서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효율이 좋은 소서리스 육성 루트예요. 제가 준비한 소서리스 맨땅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다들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무궁한 득템을 기원하겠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